아, 네, 김주찬 선수 오늘 또 굉장히 좋은 수비 하나 했어요. 네, 아, 지금 거의 담장으로 넘어가는 공인데, 네, 자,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날아서 잡았습니다. 이거는 거의 뭐 옛날 스트리트 파이터에 나오는 류의 예, 그 오류겐 같은 승룡권 같은 걸 써서 지금 거의 공을 잡아냈는데, 아, 김주찬 선수 수비 정말 대단한 수비, 예, 이용훈 선수의 무실점 행진을 이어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수비 하나 해줬습니다. 와, 저걸 어떻게 잡죠? 네, 거의 뭐 공중에 날아서 예, 공을 잡았는데 아, 정말 멋진 수비였습니다. 초고속 카메라가 보이는데 아, 그림이죠, 그림. 예, 저런 이 한순간에 이런 짧은 순간에 이렇게 그 최선의 플레이를 한다는 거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예, 좋은 플레이였습니다. 사실 이 김주찬 선수가 이번 시즌 끝나면 FA를 맞이하기 때문에 예, 지금 그 2011년 시즌을 맞는 각오가 다른 선수들보다 예, 또 굉장히 큽니다. 예, 굉장히 남다르기 때문에 예, 그렇고 사실 김주찬 선수가 보통 속칭 이야기하는 파이브툴 플레이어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그 모든 야구 선수가 부러워할 만한 체격 조건을 갖추고 있는, 옛날에 사실 백인천 선수가 백인천 감독이 김주찬 선수를 보면서 2002년도 롯데 감독을 할 때 저 선수라면은 20, 20을 넘어 30, 30 혹은 40, 40까지 갈 수 있는 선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그 이후에 지금 프로 통산 홈런이 40개예요. <laughs> 지금 한 해에 40개를 친 게 아니에요. 김주찬 선수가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김주찬 선수 정말 이제는 롯데 외야에 없어서는 안 돼. 그리고 톱타자로서 그 리그 최고의 사실 이대형 선수 같은 선수랑 비교하자면 김주찬 선수가 훨씬 낫죠. 예. 그런 좋은 선수로 지금 활약해주고 있습니다. 김주찬 선수 이번 시즌에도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